오늘이 11월 4일입니다. 어제 11월 3일은 지금으로부터 88년 전 전남 광주의 우리 선배님들께서 일본 학생들의 한국 여학생 희롱에 분노하여 우리나라 대다수 지역 학생들이 참가하는 독립운동으로 발전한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배님들의 정의감과 민족에 대한 헌신, 그리고 일제강점기 독립의지를 기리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그 당시 불의에 항거하며 조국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선배 학생들의 정신을 배우겠다는 마음 자세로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88주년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 기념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환호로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오늘 이 좋은 계절 늦가을에 88년 전 여러분의 선배, 우리의 선배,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선배였던 광주를 중심으로 한 학생운동을 벌였던 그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아까 영상으로 봤기 때문에 굳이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약 5만 4천 명이 시위에 참여를 했고 170여 명이 구속이 됐고 이런 이제 대단한 사건이었고 세계 민족해방운동 사상 중고등학교 학생이 시위에 나서고 독립운동을 외쳤던 유일한 아주 운동이기도 한 자랑스러운 운동입니다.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 2006년도에 바뀌어서 명칭이 바뀌어서 학생의 날에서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입니다. 여러분의 날입니다. 신나게 이따 문화축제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88년 전에 일제의 민족적 차별에 대한 학생들의 강력한 항의를 계기로 촉발된 학생 독립운동은 3.1운동 이후 우리 민족이 보여준 최대의 항일운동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1929년 10월 30일 나주역에서 조선인 여학생의 댕기머리를 잡아당긴 일본인 학생의 불의한 행동에 한국인 학생들이 눈을 감았다면, 그리고 그 이후에 전개된 상황에 대한 민족적인 분노와 행동이 없었더라면 오늘날 우리가 가슴 깊이 기념해야 할 자랑스러운 기억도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체험 행사와 기념식이 나라 사랑의 정신을 기르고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갖게 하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학생독립운동기념일 기념식과 계룡지역 중고등학생 문화축전을 빛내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여러 내빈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학생, 선생님, 학부모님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제88주년 학생독립기념일 기념식을 마치겠습니다.